어제에 이어서 갈라디아서 3장입니다. 갈라디아 3장 6절부터 10절까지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이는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예, 우리는 개역 성경을 보고 있는데 킹제임스 성경은 조금 한글로 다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히려 이 킹제임스 성경으로 읽게 되기를 다 바랍니다. 두 가지를 계속 우리가 빼진 것들이 이렇게 확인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다른 거는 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을 했을 때 그는 믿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어떤 죄를 졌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의로 정하셨다고 함과 같다는 거예요. 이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 앞에 같다는 것이 뭐냐면 어제 본 말씀이에요. 어제 본 말씀이 뭐냐면 2절, 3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이 말씀이요, 지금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질문해요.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처음에 갈라디아서의 처음에 시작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편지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 3장에 이르러서 갈라디아 교인들아 이렇게 말하지 않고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렇게 말해요. 말하면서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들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성령을 받은 것은 우리가 율법의 행위를 잘해서 성령 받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죄인인데 오직 듣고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6절에 가서 아브라함이 똑같았다는 거예요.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함과 같다는 거예요. 지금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의 예를 드는 이유가 갈라디아 사람들한테 사람이 성령을 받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들을 잘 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 듣고 믿음으로만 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물어보고 있죠. 그러면서 3절에 반복해요. 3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예, 시작을 했었나 봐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시작을 성령으로 시작을 했나 봐요. 왜냐하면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나 봐요. 이 3절에 이 말이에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너희가 처음에 성령을 받은 것이 그 시작했는데 어떻게 해요? 율법의 행위를 잘해서가 아니라 듣고 믿음으로 성령을 받았는데 이제는 지금은 육체로 마치겠느냐? 지금은 육체로 그것을 마치겠느냐? 이루려고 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반복을 해요. 여러분, 이것을 이렇게 반복을 많이 하게 되는 것이 5절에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이제는 더 강하게 말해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 그러니까 여기에 능력의 일도 행했나 봐요. 너희 가운데 이 갈라디아 이 교회들 안에 이 갈라디아의 이 믿는 사람들에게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도 있었어요. 근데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능력을 행하게 된 일이 율법의 행위를 지켜서 그 능력의 역사를 했느냐? 그게 아니라 듣고 믿음에서냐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새벽에 똑같은 것을 지금 세 개나 세 번이나 갈라디아서에 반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주 반복을 강조할 만큼 사람은요, 처음에는 듣고 믿음으로만, 처음엔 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모르니까. 처음에는 오직 듣고 믿음으로 변함이 없으시는 주님께서는요, 성령을 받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점점 율법을 지키게 되니까, 왜냐하면은 율법을 지킬 수 있게 만드시니까요. 왜냐하면 은혜를 받으면 은혜를 받았다고 율법을 범하게 하는 것은 아니니까는요. 그런데 점점 우리가 뭔가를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는 걸로 넘어가는 거죠. 어느 순간에 처음에 시작은 오직 듣고 믿음으로만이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내가 이게 뭔가를 잘하니까는, 똑바로 하니까는 이 성령이 역사하시는구나 이랬다는 거예요. 이 갈라디아 교회가. 그러면서 이제 6절에 이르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아브라함조차 그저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 어떤 행동이 아니라 그 믿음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의로 정하셨다함과 똑같다고 말하는 거예요. 갈라디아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이 똑같고 아브라함도 똑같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반복을 해요. 9절입니다. 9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여기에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이게 한글 성경은 단수잖아요. 근데 이게 복수예요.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그러니까 모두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믿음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근데 10절에 가서요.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여기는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잘못하면은 이거는, 왜냐하면 9절에 믿음이 있는 자들은 똑같은 문장이거든요. 그러니까 9절은요. 만약에 10절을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이거에 맞춰서 똑같이 번역이 돼야 되면 이렇게 말해야 돼요. 9절에. 그러므로 믿음에 속한 자들은, 이것이 맞아요. 이게 9절 10절이 대칭이에요. 다시요. 9절에요. 그러므로 믿음에 속한 자들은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렇든지 아니면은요. 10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여러분, 어제 질문이 이거였어요. 우리는 믿음에 속한 자들인지 아니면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인지.
이 갈라디아 3장의 말씀으로 살펴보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믿음에 속해 있다면 우리의 입술에서요, 예수님이 가룟 유다 말고 그리고 바리새인들 말고 예수님이 정죄한 사람은 없어요. 어떤 죄인도 예수님은 한 번도 정죄한 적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 그리고는 죽기 전에 서기관과 제사장들한테 화했을진저 바리새인들아. 그들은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이잖아요. 근데 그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에게 그 율법에 속한 자들은 뭐가 나와요? 돌로 치라. 율법이 나오는 것은 정죄예요. 그들 속에 나오는 것은 다른 게 없어요. 돌로 치라. 이것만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순간에 말하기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맨 마지막에는 율법을 말했지만 그 앞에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것은 율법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은요, 율법을 이루러 오셨지만 율법을 이루는 방식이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에요. 이게 정말 달라요. 왜냐하면 제가 어제 말한 대로요, 제 자신을 돌이켜보니까는 제가 잘 믿게 한다고 동생들한테 제가 성경도 암송하고 선교단체도 다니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게서 나오는 것은 정죄였어요. 그리고 자식이 태어났는데도 자식을 가르치려고 잘 가르치려고 하려고 나오는 것이 격려가 아니라 거의 정죄였어요. 그걸 주님이 돌이키기 전까지는 나오는 게 정죄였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가 했더니 율법이 나오는 게 정죄예요. 사도 바울이 율법에는 흠이 없는 자잖아요. 사도 바울은. 근데 율법은 흠이 없다고 하는데도 그는 정죄예요. 크리스찬들을 죽이지 않고는 못 견디는 거예요. 그것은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힌 여인을 돌로 치고자 했던 사람과 똑같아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자기 제자 디모데에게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현재형이에요. 놀랍게요. 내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되어서 이제는 의인이다. 이 달라요. 그게 아니라 그는 이 성경의 마지막 부분이죠. 디모데에게 쓴 것이 사도 바울이 쓰신 거의 마지막 죽기 전에 쓴 건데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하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예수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감격도 있지만 동시에요, 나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다는 회개의 감격도 여전히 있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라도 없어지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요즘 떨리다는 거예요. 전에는 제가 전하는 변하면은 제가 확신이 있는 것을 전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자신감이었어요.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말씀인데도 이게 처음 가보는 길을 가는 것처럼 이게 성령께서 빛처럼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면 좌로나 우로나 치으실 수밖에 없는 것을 지금 이게 새벽 기도라도 요즘은 이게 떨려요. 이게 떨려요, 이게 지금. 그러면서 한쪽을 강조하면서 소홀하게 될까 봐 그래요. 근데 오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이 9절이에요. 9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믿음에 속한 자들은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본을 항상 붙어 있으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본다면 여러분, 우리의 육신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죠. 육신의 어려움이 있으면은요, 우리는 염려 근심에 빠지잖아요. 그게 뭐냐면 염려 근심이 생겼다는 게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거죠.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것은 베드로가 풍랑 위에서 걸을 때에 주님을 바라보니까 주님을 바라본 그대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베드로도 풍랑을 걸었잖아요. 근데 풍랑이 더 커지는 순간 자기도 모르게 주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의 자리, 오늘 저희가 이 믿음의 자리에 있기를 바라요. 이 믿음의 자리는 풍랑을 보든지 주님을 보든지 중간이 없어요. 똑같이요. 똑같이 율법을 의지하든지 믿음만으로 나아가든지 중간이 없어요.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주 앞에 구하는 거예요. 주여, 저희를 살펴주시옵소서. 저희를 살펴주세요. 주님의 얼굴빛으로 저희를 살펴주시옵소서. 다윗은 도망다니면서도요, 그렇게 많이 기도했어요. 얼굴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그것은 뭐냐면 다윗은 자기를 믿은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살펴주시옵소서. 주의 얼굴빛을 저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의 지성, 우리의 판단은요, 결코 빛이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만이 빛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의 판단은, 지성은 어둠이에요. 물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 시간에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이 새벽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기도를 성령께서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주세요. 골고다 언덕까지 어떠한 죄짐을 지은 자도 골고다 언덕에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그 힘을 주시는 분은 주님뿐입니다. 어떠한 죄짐을 지은 자도 골고다 언덕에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이 산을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근데 시내산에서는요, 갈 수도 없어요. 듣는 것도 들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듣는 것도요, 들을 수가 없어요. 주님은 아담에게 어디 있느냐 말했어요. 어디냐고 그러는데 뭐라고 답을 해요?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걸 대는 거예요. 시내산은 주의 음성을 들어도요, 딴 걸 듣는 거예요. 내 속에 빠져서. 여러분, 이 시간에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있어도요, 주님이 우리에게 오늘 괜찮다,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말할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이 시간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요, 주님만 바라본다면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저희가 주님을 믿나이다. 저희 자신의 공로를, 우리들의 공로는 의지할 수가 없나이다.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책에서 건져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모든 염려에서 건지시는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 저희의 기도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